동두천시는 지난 사 일 지행역에서 동두천시 안전총괄과 동두천소방서, 안전보안관, 지역자율방재단, 의용소방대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이백육십팔 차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캠페인에서는 본격적인 여름철을 맞아 하천, 바다, 수영장 등으로 물을 찾는 시민들이 많아짐에 따라 물놀이 안전사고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시기인 만큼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. 준비운동 및 구명조끼 착용 등 행동수칙과 폭염 대비 행동요령 등을 홍보하며 안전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했습니다. 또한 재난 발생 시 골든타임 확보를 위한 소방차 길터주기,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 등을 동두천 소방서와 함께 홍보하며 안전생활화에 동참할 것을 홍보했습니다. 안전총괄과장은 예측이 불가한 안전사고에 대해 항상 경각심을 가져야 하고 시민들이 안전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지속적인 안전점검과 예방활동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